네, 여러분, 마지막 시낭송인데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겁니다. 의상부터도, 의상부터 다르죠? 왕이 나타났습니다. 김봉술 낭송가님의 나는 왕이로소이다. 홍사용 시입니다. 여러분들 환영의 박수 부탁합니다.
이 땅에 태어난 풀 한 포기 나무 한 그루, 졸졸졸 흐르는 시냇물 소리와 우뚝 솟은 바위와 불어오는 바람 소리에 흩날리는 꽃잎마저도 모두가 나의 것인 것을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어머님의 가장 어여쁜 아들, 나는 왕이로소이다. 가장 가난한 농군의 아들로서, 그러나 시왕전에서도 쫓겨난 눈물의 왕이로소이다. 맨 처음으로 내가 너에게 준 것이 무엇이냐, 이렇게 어머니께서 물으시면 맨 처음으로 어머니께 들은 것은 젖 주셔요 하는 그 소리였지만 그것은 으아하는 울음이었나이다 하겠나이다. 다른 말씀도 많지요만 이것은 노상왕에게 들려주신 어머니의 말씀인데요. 왕이 처음으로 이 세상에 올 때에는 어머니의 헌신피를 몸에다 휘감고 왔더랍니다.
그날의 동네의 늙은이와 젊은이들은 모두 무엇이냐고 쓸데없는 물음질로 한창 바쁘게 오고 갈 때에도 어머니께서는 기쁨보다도 아무 대답도 없이 속 아픈 눈물만 흘리셨답니다. 발가숭이 어린 왕, 나도 어머니의 눈물을 따라서 발버둥질 치며 으앙 소리쳐 울더랍니다. 그날 밤도 이렇게 달 있는 밤인데요. 어스름다리 물이 서고 뒷동산에 부엉이 울음을 던 밤인데요. 어머니께서는 구슬픈 옛 이야기를 하시다가요, 일없이 한숨을 길게 쉬시며 웃으시는 듯한 얼굴을 얼른 숙이시더이다. 왕은 노상버릇이 눈물이 나와서 그만 끝까지 설게 울어버렸소이다. 울음의 뜻은 도무지 모르면서도요. 어머니께서 좋으실 때는 왕만 혼자 울었소이다. 어머니가 지으시는 눈물이 젖먹는 왕의 뺨에 떨어질 때면 왕도 따라서 시름없이 울었소이다. 열한 살 먹던 해 저월 열나날 밤 맨짓더미로 그림자를 보러 갔을 때인데요. 명이나 긴가 짧은가 보라고 왕의 동무 장난꾼 아이들이 심술스럽게 놀리더이다. 모가지가 없는 그림자라고요. 왕은 소리쳐 울었소이다. 어머니께서 들으시도록 죽을까 겁이 나서요. 나무꾼의 산타령을 따라가다가 건너 산비탈로 지나가는 산두꾼의 구슬픈 노래를 처음 들었소이다. 어디로 가야 어디로 가나, 밤은 깊고 서름 짙어 달빛도 어두운데.
그 길로 옹달 우물로 가자고 지름길로 들어서면은 찔레나무 가시덤불에서 처량히 우는 한 마리 파랑새를 보았소이다. 그래, 철없는 어린아. 나는 동물하고 쫓아가다가 돌뿌리에 걸려 넘어져서 무릎을 피며 울었소이다. 할머니 산소 앞에 꽃심을 가는 한식날 아침에 어머니께서는 왕에게 하얀 옷을 입히십니다. 그리고 디민머리를 단단히 따주시며 오늘부터는 아무쪼록 울지 말으라. 하, 그때부터 눈물의 왕은 어머니 몰래 남모르게 속 깊이 소리 없이 혼자 우는 그것이 버릇이 되었소이다. 누런 때깔나무 우거진 산길로 허물어진 봉화뚝 앞으로 쫓기의 노래를 부르며 어슬렁 거릴 때 바위 밑에 돌부처는 모른 채 하며 감중연하고 앉았더이다. 아, 뒷동산 장군바위에서 날마다 자고 가는 뜬구름은 얼마나 많이 왕의 눈물을 싣고 갔는지요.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나는 왕이로소이다.
아, 네, 여러분 감동이죠?
어머님의 외아들, 나는 이렇게 왕이로소이다. 그러나 그러나 눈물의 왕, 이 세상 어느 곳에든지 이 세상 어느 곳에든지 서름이 있는 땅은 서름이 있는 땅은 모두 왕의 나라로 소이다.
와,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대작시를 조금도 손색 없이 해주셨을 때는 얼마나 노력을 많이 하셨겠습니까? 의상부터 소품부터 의상 왕의 옷도 제가 여-, 물어봤습니다. 오백만 원 들었답니다. 김봉술 낭송가님은 제가 별명을 붙였습니다. 작은 거인, 신앙성가의 대가이십니다. 국립극장에서 백만 원을 줘도 안 아까울 정도의 멋진 실력을 보여주신 김봉술 낭송가님, 이천이십오 년 시해당의 신년 콘서트 멋지게 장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